역대상 칠 장은 북이스라엘 출신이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유다와 함께한 지파들의 계보를 보여줍니다. 잇사갈, 베냐민, 납달리, 므낫세 반 지파, 에브라임, 아셀 지파는 모두 북쪽에 위치했던 지파들이었으나 북왕국의 우상 숭배 정책에 동조하지 않고 유다로 내려왔던 자들의 후손들입니다. 이들은 예루살렘 함락 당시 유다 백성과 함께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었고 이후 귀환 공동체의 일원으로 다시 예루살렘에 정착했습니다. 이는 참된 이스라엘이 혈통이 아니라 신앙의 선택으로 규정됨을 보여줍니다. 팔 장은 특별히 베냐민 지파에 초점을 맞춥니다. 먼저 왕정 이전 베냐민 지파 족장들의 계보가 소개되고 이어서 사울 왕가의 계보가 상세히 기록됩니다. 본서 기자가 베냐민 지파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이유는 포로 귀환 이후 이들이 유다 지파 다음으로 큰 비중을 차지했기 때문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사사 시대의 멸절 직전까지 갔던 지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끊어지지 않았고 이 지파는 다시 번성하여 포로 귀환 공동체의 핵심 구성원이 됩니다. 이는 실패와 심판 이후에도 하나님의 언약은 백성을 다시 세우신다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역대상은 족보를 통해 무너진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다시 모으시고 회복시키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